네, 여기는 강원도 삼척 도계읍 백두대간 올라가는 진입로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좋은 교회 반석중앙교회 매주 토요일 도계역 광장에서 도계역의 도움과 많은 시민들의 협조로 120명 국수 나눔 잔치 행사를 통하여 예비된 영혼 만나고 준비된 영혼 교회를 인도하는 풍요로운 전도 열매를 맺어가고 있습니다. 네, 매주 토요일 설치하는 이 좋은 장소 한국교회에서 보고 귀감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캠프를 또 잘 설치해 주셨고 본격적인 사역은 11시 반부터 진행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전도가 되지 않는 것이 아니고 시대에 맞게 전략적으로 또 시민들이 요구하는 그러한 상황들을 잘 간파하여서 성령님께 의뢰하며 능히 성령님께서 좋은 열매를, 전도의 열매를 맺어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소감 한 말씀 하시지요. 목사님, 소감 한 말씀. 소감 한 말씀.
하나님께서 귀한 기회 주셔서 우리 SL나무 본격적 사역 오늘 두 번째 매주 토요일마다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영광 돌립니다.
아멘.
아멘.
군사님 한 말씀. 좋다 안 좋다? 한 말씀.
해라 잔치로구나.
<laughs> 형님 집사님, 안수 집사님 한 말씀.
좋습니다.
아, 집내라. 혜경이 집사님 한 말씀. 화이팅. 은진이 집사님 한 말씀. 화이팅 해야지. 화이팅 한번 하고. 그래, 화이팅 해. 여기는 전략가들이 모여서 이렇게 차와 음료를 나누면서 마치 독수리가 먹이를 낚아채듯 이곳에 좋은 분들을 초청하여서 국수를 드시고 커피에 갈증을 느끼신 분들 초청하는 장소입니다. 여기서 전략가들이 기도 카드를 받고 여기서 그들과의 친교와 교제를 이어가는 장소입니다. 이 별도의 공간은 반드시 필요하고요. 자, 이제 여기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드디어 이제 물품들이 도착을 하였습니다. 120인분이 도착을 했는데요. 자, 이렇게 조금 이게 아마 이거는 어제는 저번 주에는 괜찮은데 너무 저번에 태풍에
이걸 한번 세워볼까요?
그래도 안 됩니다. 목사, 여기가 지금 나무가 아, 저 다리가 비틀어져 본 건 아니에요.
아, 나무가 삐뚤어져가지고.
다리가 차가 받아버린 거예요?
아니, 차가 이거 들으면 혼자 하려고.
어허. 같이 하시죠, 그러면. 네, 그러면 일단은 종교를 이렇게 진행을 하고 또 리얼한 이따 현장 모습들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